지금 이제 막 들어와 있는 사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용산에 있는 대통령실에서 예, 방금 전에 지금 이제 대통령과 어, 이재명 대표가 만나서 지금 테이블 위에 보면은 그 투명한 물잔 있고 그 옆에 에, 뚜껑이 있는 찻잔이 있고 그래서 이제 차담을 하는데 에, 둘이서 만나서 악수를 하는 그런 장면이고요. 원형 테이블로 되어 있네요. 그 오전에는 뭐 일자로 되어 있는, 그래서 양 그 직사각형 테이블에서 왼쪽에 네 명 나란히 앉고 오른쪽에 나란히 앉고 뭐 이런 식의 얘기가 오갔는데 지금 악수 나누는 장면을 보니까 네, 원형 테이블로 일단 보입니다. 어, 다른 장소로 옮겨서 하는 건지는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 원형 테이블 맞네요. 아까 그 사진도 다시 돌려주시겠습니까? 아까 그 사진을 보면은 여러분 저 악수하는 장면에서 있잖아요. 이제 우리 보는 사람 중심으로 해서 손바닥이 보이는 사람이 주빈, 그 주인입니다. 손바닥에 보이는 사람이 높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지금 손등이 보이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그 어떤 국제관계에서도 손등이 보이는 쪽은 찾아온 손님이 손등이 보입니다. 저기 프로토콜입니다. 그리고 어, 그 주인이 객을 맞이할 때 손바닥이 보입니다. 네, 사진은 그렇고요. 그 다음 보죠. 뭐 그 너른 사진, 원형 테이블에 앉아 있는 사진. 예, 보시면은 지금 이제 예, 대통령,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 가운데 있고, 오른쪽에 그 용산 대통령실 참모들, 그 바로 옆에 그 다음에 이제 저 정진석 비서실장 보이잖아요. 왼쪽에는 그 맞대응하는 자리에 이제 천준호, 어, 이재명 대표 비서실장, 이렇게 양쪽 비서실장이 이제 또 이렇게 대응하는 자리에 앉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저 자리에서 오늘 나누는 얘기를 끝까지 다 하게 될지 아니면 포토 세션이 끝난 다음에는 비공개 자리로 또 옮겨갈지 그것도 정확하게 나중에 디테일한 부분은 말씀드리게 될 겁니다. 어, 지금, 어, 양쪽에 정확하게 네 명씩 여덟 명이 앉아서 이야기를 하는 어, 그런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면은요, 태극기하고, 어, 대통령기가 있지 민주당 쪽을, 어, 표시하는 그런 어떤 상징물은 없는 것으로 그렇게, 예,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그, 그 상의 양복 깃에 태극기 배지를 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클로즈업된 사진을 보면은 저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저기 태극기를 이제 저렇게 달고 있고, 네, 태극기 맞습니다. 태극기를 달고 있고, 대통령은 그 양복 깃에 어떠한 그 또 이제 착용을 하지 않고 계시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넥타이 색깔은 이제 이재명 대표는 어두운 색깔이고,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은 어, 비교적 그 밝은 빛깔의 넥타이를 메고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어, 저때 악수할 때는 그 얼굴에 이제 미소도 돌고 웃음기도 있는데, 에, 좀 더 전체 인원이 다 보이는 사진을 보니까 웃음기 없고, 어, 상당히 좀 엄숙하고, 어, 심각한 얼굴로 지금 얘기가 아, 아, 있고, 어, 대통령 이야기가 끝나고 이재명 대표가, 어, 이야기를 하는 장면 혹은 이제 막 앉자마자 서로 덕담 비슷한 얘기가 좀 주고가는 오고가는, 어, 그런데 지금 양쪽에 앉아있는 분들의 얼굴에 그 웃음기가 일절 없는 걸로 봐서 아마 덕담의 시간은 지나고, 어, 뭔가 얘기가 좀 지나고, 어, 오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 자리에서 이제는 그 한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한다고 그랬거든요. 두 시에부터 세 시까지. 그러나 추가로 이야기가 더 필요하다고 했을 경우에 무제한으로 어, 토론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저렇게 얘기하다가 저녁밥까지 먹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는데 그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아, 아무튼 그러나 어, 저 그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오후에 뭐 네 시에 뭐 별도 일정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오늘 저 두 분에게 이 자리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의 시간은 제한이 없다. 무제한이다. 얘기를 끝까지 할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실도 그렇고 그 더불어민주당 그 대표실에도 그렇고 허심탄회라는 네 글자를 굉장히 많이 쓰더라고요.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해야 된다. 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할 것이다. 뭐, 어, 민심을 사심없이 전달할 것이다. 뭐 있는 그대로 뭐 얘기를 할 것이다 등등 하는데 저는 매우 위험한 부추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허심탄회하게 하다가 어, 파토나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허심탄회하게 하면 안 됩니다. 네. 마치 서로 너른 유리판을 마주 든 것처럼 조심하고 배려해야 됩니다. 어, 지난 이 년 동안 극한 대립을 거듭해온 윤석열 정부의 윤석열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다르코 어다르코 정도가 아니라 정말 기역자 하나만 어, 조금 삐딱하게 쓰여 있는 어, 그런 경우가 생겨도 오해하고 어, 말이 격해지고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정말 말에 말이 이어지는 그 대목대목에서 서로 상대편의 입장에서 두 번, 세 번 생각하고 정중하고 배려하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양측의 강성 지지자들이 요청하는 바대로 서로 맞부딪히는 얘기를 그냥 거리낌 없이 계속하고 어, 그 민주당 쪽에서는 윤석열 대통령 바라보기를 뭐 조기종식 대상이라느니 뭐, 어, 탄핵을 당할 수도 있다느니 뭐 그따위 어떤 마음바탕을 가지고 말을 꺼내면은 그 회담 한 시간 예정이라고 했는데 한 시간은커녕 삼십 분도 못 채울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반대로 용산 대통령과 이 참모들 역시 이왕 이렇게 만났으니 이재명은 범죄자 아니냐, 뭐 재판을 세 가지나 받고 있고 일곱 가지 사건 열 가지 혐의자 아니냐, 뭐 이렇게 그런 내색을 하면 역시 판을 깨자는 얘기에 다름 아닙니다. 어, 그래서 일단 양쪽에서는 그 양쪽의 지지의 어떤 콘크리트층을 이루고 있는 그 강성 어, 목소리들은 좀 자중할 필요가 있다. 적어도 오늘 하루는. 이제 그래서 그 이왕 이런 자리가 마련을 했고, 그다음에 총선은 끝났고, 그리고 약 어, 이십 일 가까운 시간이 흘렀고, 어, 그래서 그 다른 모든 것을 정치적인 당리당략과 어, 뭐 정치공학적 측면은 다 떠나서 일단 지금 그 누구도 예측 못하게 그렇게 엄중하게 속속 변해가고 있는 국제 정세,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안보 환경, 어, 그다음에 그 물가, 뭐 금리, 이, 이런 그 절, 절체절명의 어떤 민생고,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어찌됐든 그 집권 여당과 정부 측을 어, 지금 책임지고 있는 대통령과 어, 국회에서의 야권을 대표하는 어, 두 사람이 만났으니 오로지 국민들의 에, 국태민안, 민생, 안보만을 생각하는 그런 얘기들이 일단은 좀 나와야 되는 것 아니냐. 뭐 특검이 어떻고, 뭐 이십오만 원이 어떻고, 뭐 총리 후보가 어떻고, 뭐 이런 각테일의 이 디테일에 관한 얘기는 많이 있고, 각론으로 들어가면 뭐 끝도 한도 없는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러나 일단은 그 우리나라 여야를 대표하는 어, 두 분이 이 얼굴을 맞댔다고 하면은 그 얼굴을 맞댄 그 뒤편에는 어, 지금 이 민생이 정말 다급하게 닥쳐있는 우리 오천만 국민이 같이 있다는 것을 오늘 두 사람 마주 앉아서 하는 시간, 그 시간마다 그 모든 시간에 국민의 그 민생이 정말 다 직접적으로 맞닿아 있고 걸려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그런 시간을 좀 가져줬으면, 허심탄회 하지 말고 어, 유리판을 맞들고 있다는 심정으로 그렇게 상대편을 좀 했으면 적어도 오늘 하루만 이래도 의제에 제한을 두지 않겠다. 그러니까 그래도 지금까지 거론된 의제들은 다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총선 전에 내걸었던 공약, 국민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민생회복 지원금 모두해서 십삼조 원쯤 들어간다는 이 돈. 오늘 아침에 경향신문을 보니까 그러니까 진보 진영 쪽의 신문들조차도 거기 뭐 그 경제 산업 부문 데스크들이 칼럼을 쓰는데요. 어, 이재명 대표에게 매섭게 다그치는 칼럼을 썼더라고요. 이십오만 원 자꾸 떠들지만 말아라. 돈을 풀면 필연적으로 물가는 오른다. 그러니까 내수가 거기 따라주지 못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이 우리나라는 수출입이 매우 중요하게 작동하는 나라고 뭐 미국의 금리 또 이웃 나라의 금리 뭐 환율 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상, 얽혀 있는 상황 속에서 무조건 이십오만 원을 푼다고 할 때 그 경제적인 효과가 어떻게 벌어질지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무조건 공약이다 그러면서 돈을 풀고 보자, 자기 돈 아니니까 십삼조 원이나 되는 돈을 일시에 풀어버리면은 경제가 휘청휘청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아도 지금 한 그릇에 만 삼천 원에 있는 곰탕값, 곰탕값이 만 칠천 원 갈 수도 있고 이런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나 있느냐라고 경향신문이 이재명 대표를 질타했더라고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진보 진영의 언론들조차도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주문하는 게 뭐냐, 정교하게 연구를 좀 해라. 이십오만 원을 풀었을 때 그 돈을 어디서 가지고 올 것이며, 그 돈을 풀었을 때 그 파급 효과는 어떻게 날 것이며, 정말로 그게 마중물이 돼서 경제가 내수가 활성화되는데 그런 자극적인 역할을 할 것인지, 아니면 그런 역할은 전혀 없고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격화소양이라고 아무런 효과도 없는데 그냥 물가만 오르고 마는 그런 일이 벌어질지. 공부해봤어? 연구해봤어? 내로라는 경제학자들한테 다각적인 측면에서 그 검토해봤냐고. 총선 공약이라고 그래서 그냥 밀어붙일 때가 절대 아니다. 이런 목소리가 경제데스크 칼럼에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런 걸 고려를 해서 아무튼 뭔가 접점을 찾아갔으면 하는 겁니다. 어, 특히 지금 이제 의료 공백 사태가 올봄을 지금 강타하고 있고, 지금 그 이 다급한 위증 환자들, 암 환자들 발을 동동 구르면서 애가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애가 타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지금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 정부도 비슷한 안을 내놓은 게 있고 민주당도 무조건 의사편도 아니고 민주당도 지금 어정쩡한 상태에서 여야 정의사 사자 협의체 만들자고 그랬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 관련 있는 사람들 다 모이자. 일단 여당도 안고 민주당 야당도 안고 뭐 조국 혁신당도 한 사람 보내려면 보내고 그다음에 정부 보건복지부가 됐건 뭐 교육부가 됐든 이 장차관들도 와서 안고 그다음에 의사 단체들 뭐 의사협회가 됐든 전공의협회가 됐든 뭐 의대 교수협회가 됐든 아무튼 거기 관련 있는 협회들 뭐 많잖아요. 비상대책위원회도 많고 다 와라. 와서 결론을 내기까지는 이거야말로 콘클라베 회의하는 것처럼 그 모인 사람이 스무 명이 됐든 서른 명이 됐든 바깥에서 딱 자물쇠 걸어 잠그고 결론 도출할 때까지 밖에 못 나온다. 하루에 세 개, 하루에 세 끼씩 햄버거는 넣어줄게. 그리고 옆에다 라면 쌓아놓고 그거 먹어가면서 사흘이 됐든 일주일이 됐든 거기서 결론 내고 나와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회담 전문가들은 하는 얘기가 그나마 지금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가능할 거라고 했던 것 중에서 그 이십오만 원 건하고 그다음에 의료 공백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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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기 위한 대책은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하고 그 양쪽의 배석자들 함께 얘기를 할 때 접근 가능한 것부터 얘기를 해라. 뭐 제일 중요하답시고 뭐 채상병 특검부터 떡 테이블에 올려놓고 나머지는 뭐 되느니 마느니 뭐 아무 관심도 없고 이것부터 부딪히려고 하지 말고 일단 가능한 것부터 이십오만 원 문제, 이십오만 원 전 국민한테 주지 말고 하위 팔십 퍼센트, 하위 칠십 퍼센트 뭐 적정한 선 맞출 수 있잖아요. 그다음에 그 규모 일 인당 이십오만 원 너무 가-, 과하니까 십오만 원 뭐 이렇게 줄일 수도 있는 거고 그 어느 선이든 이제 이 얘기가 가능하잖아요. 이제 그런 얘기 한다든지 그다음에 여야 정의사 이 사 개 협의체 만들자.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을 먼저 하자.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특검이지요. 특검 이제 채상병 특검이 있고 김건희 특검이 있고 두 특검이 지금 이제 여당 야당 어, 여당 쪽에서는 지금 이제 그거는 안 된다라는 쪽이고 지금 야당에서는 그거는 반드시 이 얘기를 해야 되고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라는 뭐 그런 건데 어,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매우 지혜로운 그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말의 내용인즉슨 뭐냐면 특검을 얘기를 하되 채상병이라는 고유명사, 김건희라는 고유명사 이건 말하지 말자.
그러니까 이재명을 비롯한 그 야당 사람들이 와서 어, 대통령과 용산 참모들 앞에서 얘기를 할 때 얘기하는 방식이 태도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채상병, 김건희 이 얘기를 거, 거들먹거리지 말고 그냥 대통령이 공정과 상식에 입각해서 처리를 해 주셔야 되는, 그리고 거부권 행사를 좀 신중하게 해 주셔야만 되는 그러한 당면 특검법이 있다. 아, 이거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좀 전향적으로 수용해 주실 것을 언급을 해 주시면 저희로서는 감사하겠다. 가령 이 정도 말이죠. 제가 말을 잘 했는지 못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다 알아듣는다. 다 아, 알아들으면 다 알아듣는다. 그걸 구태여 뭐 뭐죠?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 뭐 양평고속도로, 뭐 도이치모터스, 뭐 뭐 뭐 뭐 샤넬 명품백, 이렇게 가장 자극적인 단어를 대통령 면전에서 하자는 거는 이 맞들고 있던 유리창을 바닥에다 패대기 치자는 얘기가 똑같은 거거든요. 제가 용산 참모라고 하더라도 대통령 일어서셔야 됩니다. 더 이상 의미 없습니다. 일어서시죠. 이 모욕적인 자리를 하려고 우리가 여기 지금 오라고 한 거 아닌데, 자, 돌아가 주세요. 손님들 돌아가 주세요. 오늘 회의 끝. 제가 그 얘기 하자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서로 간에 넘지 말아야 될 선. 이제 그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할 수 있는 건 뭐냐? 오늘 할 수 있는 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나면 그 만남의 성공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다음 만날 약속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 점심 때 제, 이제 저 오래 사귀는 친구들이 있는데 잠깐 만났어요. 저 사무실 근처에서. 그래서 우리는 만나고 나면 설렁탕 한 그릇씩 먹었는데요. 자, 다음 만나는 날. 자, <laughs> 자, 전부 다 휴대폰 꺼내. 그래 이제 다음 날짜 이렇게 적습니다. 뭐 저희 같은 사람 만나는 거하고 여기 비길 바가 있겠습니까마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여기도 가령 다음 만나기 위한 약속을 잡는 거를 심우진이 뭐 내일이라도 해서 다음 만나는 어, 장소와 시간을 정하기로 한다라든지. 이제 그래서 오늘 석간신문 문화일보 톱을 보니까 어, 여야정 뭐 상설협의체 민생협의체. 요즘은 민생이라는 말이 뭐 제일 중요한 문제니까 상설이라는 말은 뭐 쓰나마나 뭐 그 얘기야 뭐. 상설이라 해놓고 한 번밖에 안 한 협의체가 우리 헌정사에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처음에는 뭐 상설협의체 분기 한 번씩 만나 그렇게 해가지고 뭐 분기 한 번씩 해서 일 년에 네 번 만나고 삼 년 동안 열두 번 만날 것처럼 그랬다가 딱 한 번 만나고 그 다음에 소식도 없는 경우가 너무나 많았거든요. 그런 거 말고 아예 그냥 민생협의체 여야정. 근데 지금 사실 그 비슷한 모임들이 있긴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자리를 마련해서 서로 만났다는 의미를 거기서 보자. 그러니까 그 민생협의체와 그 만남의 정례화에 관한 얘기가 나오면 어, 그나마 국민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수 있는 것 아니냐. 지금 이제 어, 그렇게 돼 있고 아마 야당 쪽에서는 대통령한테 거부권 행사를 좀 자제해 주십사 하는 그런 당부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이 아, 그럼하고 약속을 하고 안 하고가 문제가 아니고 이제 야당에서는 그걸 대통령한테 건의를 하는 뭐 그런 걸 기록으로 남길 수가 있거든요. 그 거부권 중에서도 특히 일반 법안에 관한 뭐 양곡관리법, 뭐 간호사법, 뭐 그다음에 뭐 방송 삼 법 이런 식의 노란봉투법, 이제 그런 구체적인 법안에 대한 이 거부권 행사도 행사지만 특히 야당이 이제 이번에 예, 요청을 하려고 하는 것은 특검에 관한 법률, 특별검사 임명에 관한 법률에 대한 거부권을 대통령이 자제를 해달라. 근데 이제 그건 좀 민감한 문제죠. 사실은. 왜냐하면 채상병 건과 김건희 여사 건은 대통령 본인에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한테 창끝을 딱 겨눈 다음에 이 창끝은 방패를 쓰지 말아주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사실은. 네? <laughs> 참 헛웃음이 나오는데요. 그건 말이 안 되죠. 네. 헌법이 보장하는 방패가 있는데 헌법이 보장하는 방패를 쓰지 말라는 게 그 말이 됩니까? 근데 아무튼 이제 그게 지금 오늘 아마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부권에 관한 얘기가 이제 나온다 하는 거고, 어, 또 하나는 이제 총리 인선에 관한 얘기. 뭐 안 나올 가능성도 있답니다. 이제 이런 문제들에 비하면 뭐 특검 뭐 그리고 뭐 이십오만 원, 그다음에 의료 공백 사태에 비하면 총리 인선은 어, 시간을 좀 두고 몇 달 또 늦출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지금 사의를 표명하긴 했지만 한덕수 총리 체제가 그 뭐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야당도 뭐 특별한 불만이 시급하게 있는 것도 전혀 아니기 때문에 예, 한덕수 총리 체제를 그 당분간 그 내각 체제를 그냥 유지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 또 한덕수 총리 체제에 대한 그 여야를 막론하고 세평이 그 국민들의 반응이 예, 나쁘지 않거든요. 뭐 그대로 유지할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그러나 이제 국정의 쇄신 차원에서 인사 쇄신의 상징적인 자리가 총리 자리이기 때문에 이 총리는 이제 어찌어찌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에서는 총리를 추천하지는 않겠다. 어, 대통령이 이 지명하는 것을 지켜보겠다. 그러나 야당이 원하는 인사를 해주면 좋겠다. 뭐 이 정도 좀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마음에 안 들면 총리 인준을 거부하겠다. 이런 전략으로 나갈 테지 자기네들이 먼저 이 사람 어떻소라고 대통령한테 건의하지는 않겠다라는 게 여당 지, 야당 지도부를 통한 오늘까지 보도였는데, 그러나 모르죠. 뭐 이제 이재명 대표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얼굴 마주보고 있으면 이재명 대표가 마음속에 있던 어떤 복안을 얘기할 가능성은 있는 겁니다. 어, 이재명 대표의 어떤 어, 본인이 생각할 때 최측근 중에 한 사람을 총리 후보로 추천할 수도 있는 겁니다. 어, 대통령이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이제 그런 절차가 있습니다. 총리 인선에 관한 한. 그리고 이제 기존에 거론되던 인사들 중에서 민주당 출신 인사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인 박영선 전 중기부 장관이라든지 또 박주선 또는 뭐 김한길 뭐 등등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여당 출신 후보들 중에서도 야당이 어, 아, 그 정도면 뭐 우리도 뭐 어, 비토할 생각은 없어 라고 거론될 수 있는 인물들이 있거든요. 그 정도 선에서 뭐 얘기가 오갈 수도 있다. 이제 그래서 아무튼 총리 인선과 그 인준에 관한 얘기가 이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독대 문제입니다. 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독대. 배석자가 이제 자리를, 그 독대는 두 가지 방식이 있죠. 좀 넓은 방에서 양쪽에 네 명씩 있어서 여덟 명이 얘기를 하다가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른 방으로 옮겨가서 둘이만 시간을 갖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는 그 자리에 남고 나머지 인원이 이제 그 자리에서 빠져나가는 방식이 있는데, 어, 정해진 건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대통령이든 이재명 대표든 뭐 즉흥적으로 어, 잠깐 둘이서만 어, 말씀드리는 시간을 좀 갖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면은 뭐 또 상대가 아 저는 둘이는 안 볼래요. 이러기는 또 뭐 하잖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모르겠습니다. 또 상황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이제 독대의 자리가 있을 가능성 이거 보시면 되는데 독대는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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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그 독대에서 오간 이야기가 내일 아침 신문에 일면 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얼마나 심각하고 민감한 얘기를 나누길래 둘이서만 얘기를 했을까?